그 조달청이 제출한 청와대 물품 목록 보면은 구십오만 원짜리 하는 휴지통이 여러 개 있었다 하던데. 응?
그 뭐 얼마짜리인지 몰랐는데 휴지통이 괜찮더라고요.
응. 와, 나 깜짝, 야, 그 구십오만 원 하는 휴지통에 들어있는 쓰레기. 크, 아름다울 것 같아, 그는.
격조 있지요.
그 격조 있는 쓰레기지.
예.
청와대 본관에 침대를 갖다 세 대씩이나 들여놨대요.
아,
역대 정권에서도 없었던 일이잖아요. 나 때도 사실 침대를 한, 대, 한 대밖에 없었거든.
그 편의상 뭐 침대를 여러 대 둘 수도 있고 뭐 다 취향이지요.
아니, 내 있어봐서 알잖아요. 응? 내실을 제외하면은 딴 곳은 침대가 들어갈 구조도 아니야, 자체가. 응?
뭐 구매해놓고 다른 장소에서 썼을 수도 있지요.
다른 데서 썼다면 그 법을 위반한 거지. 청와대에 들어갈 물품은 물품 목록 정보법에 의거해서 철저히 관리를 받게 내가 있잖아. 게다가 오 분 거리에 그 관저에 들어가면 휴식할 데 많은데 왜 굳이 본관에다가, 응? 응?
엠비님은 오늘 입고 온 쥐색 양복 이거 단벌이에요?
응, 난 쥐색 세 벌 있어.
그거 봐요.
뭐래? 아이, 어떻게 그걸 이렇게 비교를 해? 양복이랑 침대랑 같나? 좀 이상하네.
아, 됐고요. 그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걸 가지고 참, 아유. 지금 이렇게 나라가 어지러운 판에 무슨 그 침대,
어지러울 때라 여러 대 필요했겠구나. 어지러우니까 쉬어야 되니까 어지러우면은, 어?
지금 그런 소소한 얘기만 할 때가 아니고요.
나는 최순실에 대한 검찰 조사가 제대로 될 것이다 하는 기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나는 소소한 얘기만 하려고 맘먹고 나왔어, 나는.
그
응?
소소한 얘기 또 뭐예요?
티끌만한 얘기. 그 구십팔 년도에 보궐선거할 때 그 유세하시다가, 어? 그 당시에 그 어, 눈에 티끌 들어가면 이제 눈 벌려가지고 이제 이빨을 다 훅 불어주면 되는 건데, 그 티끌 들어가서 유세 중단하고 최순실한테 가셨다면서?
아, 그 제 눈에 티끌 들어갔던 거.
어? 눈 벌리고 이빨 불어주는 거 아무나 할 수 없다고. 응?
예, 그랬습니다. 그게 왜요?
느낌이 쎄하잖아. 난 그 얘기를 요즘에야 들었거든.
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에피소드인데 뭘, 뭐 기사로도 또 많이 났었고요.
정유라가 그 여덟 살 땐가? 그 때밀다가 저 세신사가 가만히 좀 누워있어라 했더니 벌떡 일어나 세신사 뺨을 후려쳤다는 그 에피소드랑 여기 묘하게 오버랩이 되더라고. 둘 다 어떤 엽기적인 느낌?
뭘 또 엽기식이나
아니, 두 개 다 막 코미디는 코미디인데, 근데 이게 코미디가 이게 좀 불쾌하게 웃겨. 응?
그 태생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면은 이해할 수 없는 게 있는 겁니다.
위험한 공주들의 불쾌한 성장 스토리.
시끄럽고요.
지혜진님은 저기 옷값이랑 액세서리 비용은 얼마 들어가요?
저는 뭐 연간 이십억이요.
<gasps> 오,
뭐 계산은 안 해봤는데 보도가 그렇게 났더라고요.
오, 이멜다. 와.
아유, 아, 왜 그러셔.
어?
예, 한국의 그 쇼핑가엔 엠비님 사모님이 이멜다로 소문 쫙 났던데 뭘.
아이, 우리도 뭐 많이 하긴 하지만은 이게 비교가 안 되네. 근데 이십억을 쓰신 건데 그, 그 정도인 거죠?
샘내시기는 참, 아이고.
아무튼 요즘에도 참 잘 웃으셔서 참 보기 좋습니다.
웃어야지요. 뭐 울 일 있나요? 난 세상이 왜 시끄러운지도 모르겠던데.
아, 정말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뭘 잘못했는지 두루두루 다 아시긴 아시나.
몰라요. 그걸 어떻게 다 알아요.
아.
모르는 게 약이지.